최근에 낙폭이 컸던 2차전지 관련 섹터, 낙폭 과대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성장성이 높은 섹터에 대한 관심은 항상 지속적으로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2차전지 관련 섹터에 대해서 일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2021년 3월 11일 알파프로입니다. 자, 오늘 금일은 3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인 동시에 미국의 부양대책이 어제 의회를 통과함으로 인해서 다우지수가 상당히 많이 올랐었습니다. 반면에 어제까지 원달러 환율이 상승폭을 키워가면서 외국인들의 투자 심리를 위축했지만 금일 원달러 환율이 하락세를 보이면서 외국인의 투자 심리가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의 투자 심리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3월 달에 지수 방향성, 이러한 부분들이 전체적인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낙폭이 컸던 2차전지 관련 섹터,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가장 변하지 않는 부분은 바로 실적이 양호하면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러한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실체처럼 이렇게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낙폭 과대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성장성이 높은 섹터에 대한 관심은 항상 지속적으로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2차전지 관련 섹터에 대해서 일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말미에 히든 종목 공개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삼성 SDI입니다. 최근에 2차전지 관련 섹터들이 최근 고점 대비해서 조정폭이 조금 컸었죠. 물론 이제 2차 전지에 대한 리콜이나 이런 부분들, 최근에 뭐 자동차, 전기차에 대한 화재 이런 부분들이 투자 심리를 위축했지만 내연기관 자동차의 탈피, 점차적으로 이제 전기차나 수소차 이러한 친환경 자동차로의 어떤 성장성이 다시 한번 실적으로 부각이 될 경우에는 주가의 변동성이 다시 한번 나타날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1차적인 지지선 자체는 일단 60만원 선 정도를 잡으시고요. 이 종목은 고가다 보니까 변동성이 조금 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지선은 조금 아래쪽에서 잡으시고 2차적인 지지선 자체를 60만원 선으로 잡으시고 1차적인 부분은 62만 5천원 정도 흐름을 잡고 보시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 일목균형표상의 그물망 안에 있기 때문에 저점이 조금씩 높아져서 이 일목균형표 상단을 돌파할 경우 1차적인 지지선 자체 돌파 여부는 77만원 정도 돌파를 확인하시는 것이 상대적으로 중요해 보입니다. 자, 코스모신소재 역시 고점 형성 이후에 차트가 삼성 SDI랑 비슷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지지선 자체를 17,000원으로 제시를 해드리겠고요. 추가적으로 변동성이 나오더라도 1차적인 부분은 2만원대 회복 여부가 중요해 보이지만, 만약 2만원대 회복이 안 될 경우에 특히 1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충족하지 못할 경우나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다른 2차 전지 관련 악재가 나올 경우 전체적으로 2만원과 17,000원 사이에서의 어떤 박스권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차트들이 대부분 거의 비슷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최근에 투자 심리가 굉장히 안 좋았다. 지금 다시 이제 살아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을 잘 보시고 이러한 종목들은 아무래도 트레이딩 관점에서의 어떤 접근이 좀 바람직해 보입니다. 자, 다음으로 신흥 SNC입니다. 차트 모양이 다 비슷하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지선 자체는 40,500원 정도로 잡으시고요. 추가적으로 변동성이 나올 수 있지만 이 종목은 거래량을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많은 종목이 아닙니다. 다만 앞에서의 어떤 대량 거래가 터졌을 때 고점을 다시 한번 만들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지만 1차적인 부분은 5만원대 회복 여부가 중요해 보입니다. 일부 증권사에서 목표 주가를 6만원으로 제시를 하고 있지만 저점 자체가 일단은 어느 정도까지 올라올 수 있을 것인지, 투자 심리와 거래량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될 것인지 이러한 부분들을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자, 오늘 히든 종목은 모처럼 M&A 관련 종목입니다. 작년 깜짝 실적을 바탕으로 해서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과연 이 종목이 M&A 매물로 나왔지만 이 매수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시장의 변동성 자체가 조금 커질 가능성이 높고, 이 세타 역시 이 회사를 인수함으로 인해서 업계의 순위 판도가 바뀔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중장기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보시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다만 장중 변동성 자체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은 트레이딩 관점에서의 어떤 접근이 좀 필요해 보이고요. 1차적인 지지선 자체는 지금 한 55,300원 정도, 5,300원 정도의 지지 여부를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자, 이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alphapro.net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투자 정보를 클릭하신 다음에 상승 예상 종목 카테고리에 들어가시면 히든 종목들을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 히든 종목에는 비밀번호가 걸려 있어서 리포트를 받으시고 비밀번호를 클릭하신 다음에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비밀번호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로 변동성이 심할 수 있지만 기관과 외국인 양시장 매수세로 전환되기를 좀 기대해 보면서 지수 상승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만 시중의 변동성 자체가 개별 종목별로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한 흐름을 잘 보시고 대응을 하셔서 리스크 관리와 수익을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 전략으로 대응하시기를 부탁드리며 마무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